두두둥. 좀 그쳤나? 오, nice. 여기는 피렌체입니다. 오늘 새벽 버스를 타고 피렌체에 왔고 새벽 내내 비가 왔어요. 그리고 오늘 내일 계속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모레는 눈이고요. 근데 지금 잠깐 비가 안 오는 틈을 타서 나왔습니다. 피렌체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곳이기도 합니다. 제가 첫 해외여행이 이탈리아고 그때 미켈란젤로에 대해서 듣고 피렌체에 왔고 피렌체를 너무너무 좋아하게 됐죠. 아, 근데 또 날씨가 뭔가 따라주지 않아서 살짝 아쉬웠는데 뭔가 비오는 파리처럼 피렌체도 약간 비오는 멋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오늘 가볍게 한번 둘러보려고 합니다. 오, 여기가 중앙시장이구나. 예전에 피렌체 왔을 때는 여기 안 와봤는데 여기가 중앙시장이랍니다. 일단 실내라서 너무 좋네요. 그러고 보니까 여기 친구가 소개해준 그 저렴한 파스타 가게가 있다 했거든요. 그거 한번 찾아볼까? 어, 이거다. 파스타 프레스카. 아, 바로 찾았네. 이게 모든 게 다 육 유로입니다. 육 유로. 어허, 아, 일단 <laughs> 바로 먹어. 밥부터 먹고 갑시다. 못 알아듣겠는데? 뇨끼인가 저거? 뇨끼? 어, 뇨끼 맞나봐. 뇨끼에 크림? 크림은 뭐야? 크림이 뭔지 모르겠어. 아는 거 포모도로랑 볼로네제. 아는 거 갑시다. 아, 치즈 on top. 오, 뭔가 이렇게 만드는 과정도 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과정이 보이진 않는데 뭔가 어쨌든 투명한 느낌이 나죠. 근데 이거 색감 되게 예쁘다. 노란 색깔 이렇게. 다음은 제 거, 제 겁니다. 뇨끼. 뇨끼의 볼로네제. thirty-six. Grazie.
Enjoy.
음. Yes. 일단 비주얼. 와, 육 유로입니다. 육 유로. 근데 이게 육 유로면은 착각하는 게 있는데 육천 원이 아닙니다. 이거 한 팔천 원 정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엄청 싸다고 볼 순 없어요. 유럽에선 싸죠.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, 약간 아, 뇨끼 또 밀가루겠죠? 그럼 약간 이거 먹을 때 감자, 그런 감자 수즙이라 해야 되나? 그런 거 먹는 느낌? 맛있다. 볼로네제는 약간 된장 먹는 것 같기도 하고, 된장이 그리우신 분은 볼로네제 먹으면 되겠네요. 아까 이거 기다리면서 들었는데 어떤 한국분이 이거 생면이라고 하셨거든요. 생면? 생면이 뭔가요? 원래 파스타는 한번 이렇게 튀긴 게 파스타인가? 근데 안 튀긴 걸 생면이라 하나요? 모르겠습니다. 근데 벌써 느끼해. 벌써, 벌써 뇨끼해. 죄송합니다. 아직 이만큼 남았는데 벌써 뇨끼해요.
안 들려. 뇨끼한 뇨끼 다 먹었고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. 이 층은 푸드코트인데 지금 배불러서 뭐 별로 약간 돌아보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. <laughs> 중앙시장 끝. 비 오나? 아, 비 오네. 아, 이거 근데 비 오면 안 되는데. Ciao.
Ciao.
약간 요런 거? 요런 약간 이태리 가을 남자 느낌. How much?
twenty-five.
twenty-five?
Come on uh, black, come on gray, come on blue and brown, different colors.
비싼데? Yeah. 어... Can I try this? Do you have mirror?
Have a mirror.
약간 이태리 느낌 나나요? 어떤가요? 두오모 스타일? 지금 모자가 살짝 마음에 드는데 거의 한 삼만 오천 원 정도거든요? 그냥 약간 길거리에서 사는 모자인데, 근데 여기 이탈리아고 <laughs> 어쨌든 이탈리아에 왔다는 그 느낌, 그 이탈리아 boy. <laughs> 아, 한번 태워? 이십오 유로 한번 태워? 근데 한국 가면 절대 안 쓸 거란 말이지. 태워? 일단 돌아다니면서 보고 만약에 아른거린다? 눈에 아른거린다? 그러면 들어가서 사겠습니다. 쇼핑 팁. 눈에 아른거려 막. 내가 이거를 놔두고 피렌체를 떠날 수 없을 것 같아? 돌아갑니다. 오, 난 음악 깔아.
Just trust that I'll keep it locked in a cell. Never revealing no secrets you're keeping. These promises strong as a spell. I'll never tell. Yeah, I like you, that's for sure. Never have to close the door. Been a long time here before, and I'm missing you so bad.
와. 아, 근데 흐리니까 뭔가 그 빛을 잘 못 내는 것 같아서 너무 아쉽다. 이제 저기 있는 게 종탑이고요. 조또의 종탑. 여기가 그 유명한 두오모 돔이죠. 아, 냉정과 열정 사이에 나왔고, 저는 예전에 올라왔을 때 저기만 올라갔어요. 왜냐면 저기서 두오모를 볼 수 있으니까. 그 여기는 나중에 신혼여행을 오면은 꼭 올라가고 싶었던 곳.
Just trust that I'll keep it locked in a cell.
정면이 아니네. 일단 뭐 좀 둘러보겠습니다. 와, 진짜 대박이다. 저기 지금 초록 색깔 간판 보이시나요? 와, 보자마자 생각나는데 저기가 파니니 집이거든요. 제가 처음 이탈리아 왔을 때 칠 년 전이죠. 그때 여기가 트립어드바이저에서 그 일 등인 집이었어요, 이 음식점이. 그래서 여기 제일 먼저 가가지고 파니니 먹었는데, 그 당시에 이 파니니 여기 계산해주시는, 뭐라 해야 되지? 카운터 분이 엠버 허드를 닮았었습니다. 엠버 허드. 지금은 물론 아니지만 여기서 막 뭐 먹어야 될지 모르니까 멀뚱멀뚱 서 있었는데, 여기 그 주인 할아버지께서 막 치즈 종류별로 다 먹게 해주고 와, 그런 추억이 있던 곳입니다. 그래서 아, 이제 피렌체에 있는 동안 매일 아침 파니니다 했는데 그날 파니니 먹다가 입천장 다 까졌습니다. 그래서 다음날부터 못 먹었다는 슬픈 소식. 근데 뭐야, 두오모 공사하네? 이게 되게 그 붉은색의 막 그런 게 지금 특징인데 날이 흐리고 또 공사까지 해가지고 하, 속상하다. 그치, 원래 피렌체는 이거거든요. 이게 진정한 피렌체의 색인데, 근데 지금 이래야 되는 색이 지금 이래버렸어. 속상해, 속상해. 속상할 때는 쇼핑을 해야죠. 내 사랑 두오모가 너무 아쉽다. 여기가 이제 정면인데, 그때 막 이제 여기가 이제 정면이니까 이 앞에 사람들이 다 막 누워가지고 사진 찍고 그랬거든요. 이게 그냥 보면은 한 화각이 안 잡혀요. 그래서 막 누워가지고 이렇게 보고 그랬는데, 보면은 근데 진짜 디테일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이탈리아 그림들이 나는 진짜 진수인 것 같아. 박진수? 김진수? 죄송합니다. 저는 이제 많은 곳을 거치고 거쳐서 강가로 가고 있습니다. 오늘 뭐 노을 보는 거는 꿈도 못 꿀 것 같은데 그래도 이 피렌체에 왔으니까 베키오 다리도 보고 해야죠. 아, 근데 날씨가 진짜, 아, 여행지는 진짜 날씨가 중요하긴 한 것 같아요. 사람 기분도 그렇고 아쉽습니다. 와, 아니야, 아닌 것 같아. 운치 있어. 노래 깔아? <laughs> 아,
I'll never tell, never tell. Just trust that I'll keep it locked in a cell.
와, 그치.
Never revealing no secrets you're keeping.
강가는 운치죠. <laughs> 이렇게 아주 그냥 아주 흙탕물인데 이게 이쁘네.
These promises strong as a spell. I'll never tell.
오. 근데 이게 뭔가 가까이 오면 올수록 좀 다리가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 다리 위에 이렇게, 원래는 집이었겠죠? 볼수록 뭔가 좀 우리가 편히 생각하는 느낌의 구조가 아니잖아요. 다리 위에 이렇게. 그래서 그런지 가까이 오면 올수록 뭔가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느낌이 있어, 확실히. 피렌체의 상징일만 해. 오. 어? 그니까 이게 뭔가 전설이 있다니까, 이 다리에도. 누구셔? <laughs> 누구세요? 아, 여기서 이렇게 찍는 거구나, 사진을. 근데 이 다리가 이쁜데 여기서 찍으면 다 그런 대로 의미가 있죠. 누굽니까? 마에스트로네. 마에스트로, 마에스트로. 이게 또 반대 방향으로 와서 여기는 또 view가 없잖아요. 이 뒤는 뭔가 다리도 있고 멋있는데 그냥 이렇게 보니까 그냥 흙탕물이네요. 네, 어쩌면 좋아 이게. 좋아하는 이탈리아 보여준답시고 왔는데 뭐 다 이런 <laughs> 낭만 부식이 하고 있네.
그래도 이탈리아는 이탈리아다. 이제 일로 쭉 가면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, 제가 이탈리아를 여행하게 만들어준 미켈란젤로의 언덕이 있습니다. 뭐 미켈란젤로가 거기를 맨날 갔는지는 모르겠고 그냥 그 이 피렌체의 스타죠. 그런 거 있죠. 이제 한국에 뭐 어디가 낳은 아들, 뭐 인천의 아들 누구, 그런 것처럼 이 피렌체의 아들은 미켈란젤로거든요. 그래서 아마 미켈란젤로의 이름을 딴 그런 공원이 아닐까. 네, 거기 올라가면은 이 피렌체를 이렇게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. 거기 한번 들렸다가 가려고 합니다. 미켈란젤로 언덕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딱 봐도 오르막이죠? 근데 지금 화장실 가고 싶어. 공원이니까 화장실 하나는 있겠죠? 아니, 얼마 전에 파리 갔다가 발견한 게 원래 이 유럽이 공중 화장실을 돈 내기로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막 무슨 유럽은 화장실 가는데도 돈 내야 된다고 약간 그런, 항상 그런 게 있었는데 파리에 있는 길거리 화장실이 무료로 바뀐 거예요. 그래서 와, 파리가? <laughs> 하면서 약간 좀 놀랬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탈리아도 해야지 따라서. 그거 아닌가? 아니, 근데 이렇게 높아도 돼? 하긴 위대한 사람이니까 위에 있어야지. 미켈란젤로 정도 되면은 뭐 어디 두오모 위에 있다고 해도. 와, 뭐야? 풍경 미쳤는데? 와, 역시. 아, 조깅 할 맛 나겠다. <laughs> 이런 게 참 좋아 진짜. 한국에서 <laughs> 이게 진짜 문화 차이라서 사실 뭐 한국이 뭐 아쉽다 이런 건 전혀 아닌데 그냥 뭔가 이렇게 됐을 때 마음이 즐겁지 않나요? 그러니까 우리는 외국에서 한국분 만나면 반응이 두 개 중 하나잖아요. 어, 한국분이세요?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고, 하나는 이러다가 그 마지막에 <laughs> 이렇게 곁눈질로 약간 쳐다보고 가는, 전방 백 미터부터 누가 봐도 한국인이야. 근데 <laughs> 일 번은 오, 안녕하세요 하거나, 이 번은 살짝 좀 쑥스러워 하거나 그런 유형인데, 하, 저는 이 번일 때가 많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외국이다 보니까 외국 분들한테 좀 더 이렇게 우리가 마음이 열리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. 이렇게 금방도 런닝 하다가 이렇게 눈 마주쳐서 제가 이렇게 하니까 바로 이렇게 하고 가셨거든요. 근데 제가 예전에 오스트리아 여행 갔을 때 되게 너무 좋았던 게 진짜 내가 쳐다볼 때까지 저를 보고 있는 거예요. 눈 마주치면 인사하려고. 근데 우리는 그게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냥 앞에 보고 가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싹 지나갈 때 여기서라도 인사를 하시더라고. 안 보면은. 그게 참 되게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이거는 사실 문화 차이라서 아, 이런 문화가 부럽다라기보다는 그냥 외국에 와서 하나의 소소한 즐거움 중에 하나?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다 올라왔나? 와, 뭐야? 이거 보이나? 가운데 보이십니까? 두오모 딱 보여. 하, 그러니까 이게 또 나왔다. 가까이 이론 나왔어. 가까이 이론. 모든 거는 가까이서 보면 그 아름다움을 모른다. 물론 이제 디테일한 것들은 가까이 오면은 좀 보이겠지만 저 두오모가 얼마나 웅장한지, 저 두오모의 크기가 얼마나 우리한테 이렇게 아름다웠는지를 올라와야 알 수 있습니다. 진짜로. 아까는 그냥 어 그냥 크다, 눈앞에 크다, 안 담긴다 이 정도였잖아요. 그게 왜 안 담겼는지를, 와, 이거 보람 있다. 한번 깔짝 <laughs> 깔짝. 아, 어지럽다고요? 죄송합니다. 자, 자, 와, 이거죠, 이거, 이거죠. Public 화장실이랍니다. Public, 공공의, 공공의 화장실. 우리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화장실. 아, 일 유로야? 이럴 줄 알았어. 일 유로야, 일 유로. 이런 걸 일 유로의 행복이라고 부르나요? 역시 세상 이치는 이렇습니다. 필요한 사람이 돈을 낸다. 와, 뒤에 이렇게 해가, 뒤에 이렇게 해가 비치니까 앞이 아주 그냥 황금빛으로 물든 피렌체입니다. 이 피렌체를 한눈에 다 감상하기에 여기만한 곳이 없는 것 같거든요. 그 말은 이제 미켈란젤로라는 사람이 피렌체에서 얼마나 되게 아끼는 그런 인물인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겠죠. 아, 근데 진짜 이렇게 우뚝 솟아있는 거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? 뭔가 그런 거 있잖아. 이런 평평한 지면에 건물이 이렇게 확 튀어 올라와 있는 그 느낌이 실제로 보면 되게 신기하거든요. 파리 에펠탑 멀리서 볼 때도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이런 거 너무 좋습니다. 우리나라도 약간 멀리서 롯데타워 같은 거 보면 이런 느낌이려나? 그 타워는 약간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거지, 이렇게 뭔가 입체적으로, 그러니까 그 집, 레고 집이라고 해야 되나? 레고 집처럼 그렇게 <laughs> 조립하는 그 있잖아요, 건물. 그런 느낌 안 나니까 좋네요. 이제 여기서 원래 노을 보고 야경 보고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오늘은 저녁에 약속이 좀 있습니다.
그래서 내려갈 건데 오늘 이렇게 피렌체를 둘러봤습니다. 피렌체는 제가 유럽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도시 중에 하나예요. 제가 첫 해외여행이 이탈리아 로마였는데 그때 이제 미켈란젤로 이야기를 듣고 그 다음에 유럽에 왔을 때 어, 이탈리아를 다 돌았어요. 전국 일주를 했었어요. 네, 그렇게 만들어준 게 이 미켈란젤로였고, 미켈란젤로가 있는 게 이 피렌체가 있어서겠죠. <clears throat> 그렇습니다. 제가 지금 감상에 취한 게 아니라 주변에 한국분들 많아가지고. 아무튼 이렇게 피렌체에 와봤고 오늘은 여기까지 끝! 아, 왜 이렇게 아쉽니. <laughs> 내려가지 못하겠네. 와, 내려가는 view도 좋네. 아무튼 이렇게 오늘 피렌체에 왔습니다. 지금 새벽 버스를 타고 왔는데도 갑자기 컨디션이 살아나는 이 피렌체의 기적, 냉정과 열정 사이의 도시. 아, 신혼여행을 오려 그랬었는데.